안녕하세요. 코인차트 여왕입니다. 12월 22일 오전 10시 8분, 한국시간 11시 8분이고요. 방금 녹음을 다 했는데 체크해 보니까 마이크를 제가 안 켜서 목소리가 너무 안 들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냥 그대로 올리려고 하다가, 왜냐면 거의 한 10분간의 영상이어서, 근데 오늘 좀 굉장히 중요한 거라 다시 이제 찍습니다. 지금 비트를 보면요, 우리가 보통 그렇게 생각했죠. 이번이 왜냐면 많은 이제 유튜버 님들도 이제 굉장히 이제 흥분해 있었고, 상승 랠리다, 크리스마스다, 뭐 트럼프 이제 취임이다 이렇게 해서 굉장히 이제 호재를 많이 기대하고 있었는데 이렇게까지 떨어질 줄 몰랐을 거예요. 근데 저는 저가 이제 관건적인 시기라고 하면서 제가 95,000원까지, 심지어는 93,000원까지 준비를 하셔야 된다고 제가 영상을 그때 한번 올렸었습니다. 왜냐면 비트는 언제나 우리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죠. 이렇게 올라갔다가 꼭 이렇게 한번 조정을 해서 심장 떨리게 다시는 올라가지 않을 것처럼 떨어다 주고, 또 다시는 내려가지 않을 것처럼 희망을 주다가 다시, 그래서 우리가 비트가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헬비트다 뭐 이러면서 많은 얘기를 하지만 항상 이게 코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단타의 원칙은 뭐예요? 저는 진짜 벽에다가 그림만 보면 나가자는 그런 네 글자를 써놓고 써놨어요. 심지어는. 왜냐면 우리가 항상 희망적 사고를 하게 되잖아요. 그리고 나름대로 희망적 사고를 하고 기대적, 흥분적 이런 사고를 하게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나의 이제 그런 정서에 빠져가지고 이거를 잘 분석을 안 하고 기술은 분명히 내려가는데도 계속 안고 가는 그런 경우가 너무 많았었기 때문에 저도 이렇게 써놓고, 이번에 지금 비트가 여기까지 내려왔잖아요. 더 내리지 않을 거라. 이제는 마지막이다. 뭐 이렇게 많은 생각을 하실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제 여기서 보면은 지금까지가 거의 지금 제 얘기 정확한지는 모르겠지만 거의 15%예요. 그런데 앞으로 지금 비트가 만약에 지금 상황에서 10만 원도 못 넘겨주면 24%까지 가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왜냐면 지금 이제 1월, 지금 내일 모레가 크리스마스인데 이제 내일, 오늘 저녁부터 봐야죠. 미국에서 크리스마스인데, 근데 크리스마스 휴가잖아요. 예, 이분들은 또 쉬면 다 이제 지갑도 다 내려놓고 쉬는 거 아닌가. <laughs> 그리고 나서 또 뭐가 있는가 하면 이제 취임식 1월 20일 있는데, 많은 또 뭐 미국에 이제 꽤 유명하신 분들이 나와서 이제 일방적으로 트럼프가 가상화폐를 많이 밀어주긴 하지만 일방적으로 밀어도 그게 많은 분들이 이제 뭐 저해를 받을 거다 이렇게 해서 기대보다는 엄청난 폭락이 있을 거다 이런 추측도 이제 많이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기존의 이제 역사를 뒤돌아봤을 때 11월에서 12월, 12월 중순에서 12월 중순까지가 이제 하락이 많이 있고 12월 중순 넘어서 1월 초까지가 상승을 이제 하고, 다시 1월 중순 넘어서 하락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또 22년이나 23년 보면 12월 이제 중순부터 1월 초까지가 이제 하락을 하고 1월 중순 넘어서, 그러니까 정확하게 제가 기억했는지 모르겠지만 그런 이제 버전이 조금 틀린 버전이 있어요. 그러니까 여튼 12월에서 1월 초까지가 하락이면 그 다음에 상승이 있고요. 만약에 이 시기가 여기서 상승이면 또 1월 중순 넘어서 엄청난 하락이 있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크게 지금 기술적 분석 들어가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번 만약에 지금 이제 오늘 저녁부터 시작해서 만약에 랠리가 올라간다는 랠리가 시작되면은요, 여기서 무조건 나가셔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적어도 70% 정도는 매도를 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기존에 우리가 봤지만 항상 마우스의 배터리가 없어졌습니다. 잠시만요. 그래서 항상 보면요, 이제 이게 꼭 이만큼 올라가면 요번에 지금 이제 지금 횡보가 뭐냐면요, 이 지금 MACD가 지금 내려가지 않았어요. 여기서 DEA가 제가 항상 기존에 원래 제가 제 채널에서 이전에 지금 삭제된 그 채널에서 거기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이 DEA가 엄청 중요하다고. DEA가 내려오면은 앞으로 하락이 계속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CBC가 여기서 버텨줘야 돼요. 근데 지금 잘 버티고 있고요. 에너지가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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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준하고 아주 균일하게 올라가죠. 이건 굉장히 좀 좋은 신호예요. 왜냐하면 웬만하게 팔 사람 다 팔았고 살 사람은 샀다는 거예요. 지금 이제 가격이 올라가고 올라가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이라는 건데, 근데 지금 여기서 만약에 CBC에서 버텨주면은 두 가지 시나리오가 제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여기서 잘 버텨주면은 여기서 이제 상승을 하게 되는데, DIF가 DE를 뚫고 올라갈 때 올라가서 얘가 지금 1번이고 얘가 2번이에요. 그리고 얘가 3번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 하얀 선이 요 2번을 넘겨도 이제 넘기면, 네, 이것도 굉장히 이제 힘이 좋아야 됩니다. 여기서 10만 8천 원을 뚫고 넘겨야 됩니다. 네, 여기서 12만 원 정도를 가야 안일하게 서는 겁니다. 아니면 이번에처럼 2,000원 올려주고 또 내려오고 2,000원 올려주고 또 내려오고 이런 버전이 또 있을 거예요. 그래서 그냥 올라가는 척 하다가 다시 이렇게 큰 하락이 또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게 속지 마시고요. 만약 여기서 DIF가 하얀 선이 2를 못 넘길 때는 가격이 2를 못 넘겨도 가격이 쭉 올라갈 수 있어요. 그때 무조건 나가셔야 됩니다. 네. 그리고 나서 다시 가고요. 지금 이제 만약에 1일에서 만약에 두 번째는 1일에서 지금 여기 MACD가 공간이 엄청 크잖아요. 이 공간을 지금 여기 가격을 횡보를 하면서 이렇게 얘를 이제 메꿔주지 않을까. 가격으로 흔들면서 여기에 MACD를 이제 해줘서 이제 연하게 착륙을 해서 여기서 반등이 있어도 이 반등이 이 넘을 수 있는 반등이 생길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요즘은 만약에 9만 4천 원에서 9만 4천에서 지금 마우스가 없어가지고 <clears throat> 94,000원에서 92,000원 전저점에서 왔다 갔다 할 때는 진입을 하셔가지고 계속 지금 시도를 할 거예요. 98,000원, 98,000원. 그래서 단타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일단은 전저점 92,268을 넘기면 다시 나가시고요. 이제 9만에서 8만, <clears throat> 9만 원에서 이제 87,000 사이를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또 그때는 이제 그때 가서 얘기를 하고요. 지금은 이 사이에서 횡보를 할 때 폭이 좀 큰 횡보를 할 겁니다. 이럴 때는 들어가셔가지고 단타를 하셔도 되고요. 일단 알트들은 제가 지금 상황에서 1차적으로 접촉을 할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일단은 비트가 92,000원, 93,000원까지 올 때는 알트는 그냥 접촉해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왜냐면 우리가 항상 그렇잖아요. 이렇게 내려올 때는 무서워서 못 들어가요. 그리고 올라갈 때는 아, 나 그때가 마지막이었구나. 그때 담았을 걸. 그러면서 넥스트 이런 기회가 오면 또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결국은 소의 등에도 못하고 곰의 등에도 못하고 항상 근데 뿔난 소를 타기에는 무섭죠. 그렇다고 막 지금 산 밑으로 달려가는 곰 위에 탄다는 것도 굉장히 무서운 일이에요. 그렇지만 이 정도 중간에서는 타셔야 되죠. 조금만 들고 있으면 여기서 바로 올라와 치고 있는데 지금 내가 여긴지 꼭대기인지 모를 때는, 머리인지 꼬리인지 모를 때는 네, 바로 꼬리 위에서 뭐 어디 이 정도 턱을 중간을 넘어섰다고 생각하실 때는 여기서 해도 됩니다. 저번 영상에 제가 그랬지만 내가 받는 가격이 어느 축에 좀 강한 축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여기서 반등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지금 비트가 15%니까 알트는 한 30%에서 40% 이제 내려왔잖아요. 그러면 이 30%, 40%에서 더 내려간다고 해도 어디예요? 70%예요. 그럼 내가 중간에서 샀으니까 네, 70%까지 치고 바로 올라오겠죠. 그리고 지금이 막장의 이런 하락장이 아니기 때문에 좀 비교적 빠른 회복을 할 겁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은 만약에 단타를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줄줄줄 그리고 내려올 때는 그냥 여기서 1차적으로 그냥 쑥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서 거의 빠르게는 3%, 5%, 10% 내의 수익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런 식으로 하면 되겠고요. 그리고 이제 뭐 기술이 없으면 사실상 이렇게 분위기를 파악해서 하셔도 충분히 수익을 내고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튼 지금은 상황에서는 이제 횡보를 요 사이에서 92,000원에서 98,000원 사이에 계속 시도를 하고 결국은 여기 10만 원을 넘겨줘야 됩니다. 그래야 이제 전고점을 넘기는 흉내가 나오지, 10만 원을 못 넘길 때는 계속 이제 하락을 하고 올라가는 듯 하면서 내려오고 합니다. 그리고 가짜로 이제 올라가는 거에 또 흥분해서 막 그때 알트를 담지 마시고요. 항상 이렇게 비관적일 때 담으셔야 됩니다. 네. 그러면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네. 일단은 또 상황 봐서 네, 다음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